첫언약도 섬기는 예법이 있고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어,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되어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를 어, 성소라 읽었고 또 둘째 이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로 일컫 나니 금양로와 어, 사면을 금으로 둘러싼 언약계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앙 아리와 아론의 쌍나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석재소를 어, 덮은 그룹들이 있으니 이제안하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어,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서 섬기는 어, 예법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년에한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음, 이로써 성령이 밝게 보이신 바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보이지 않으니. 아직 어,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니라 음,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니 어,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운이 음, 어, 예물 어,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로는 섬기는 자를 온전하게 할수 없나니 온전하게 할수 없나니 이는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어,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내 좋은 일에 대제사장 로사 손으로 씻지 아니한 것곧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어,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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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지와 염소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송아지와 염소의 피및 어, 황소와 염소의 피및 암송아지의 죄를 어, 부정한 자에게 뿌려 어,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한 마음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부정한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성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첫 언약 때의 범죄한 죄에서 속량하시려고 주구사. 부르심을 어, 얻은 자들로 자로하여금 영원한 어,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셨느니라 유언은 유언은 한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한 음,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지 유언한자가 살아있는 조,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어, 이 그러므로 이첫 언약도 피 없이는 아니되나니 음, 모세가 율법으로 말 음, 율법을 따라 모든 계명을 온 백성 앞에서 말한 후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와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에게 희 명하신 언약의 피라고 또 이와 같이 피를 성소와 섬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그릇이 어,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필울림이 없은 즉, 삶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써 정결하게 할 수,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재물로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참 것의 어, 음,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하늘에 들어가서 우리를 위하여 음, 이제 음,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나타나셨느니라. 그래, 어, 대제사장이 해마다 모든 것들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하니하실지니그리하면 어, 어, 그리, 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어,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재물로 음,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어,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구에는 그 심판이 있으리니 그러므로 그리스도도 어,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셨 신바 음, 되었고 드리심바 음, 음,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시리라 아멘.